우리 엄마인데? 우리 엄마 가족을 왜 찾아? 누가? 예. 저 신문 광고 보고 전화드렸는데요.
연락이 왔습니다, 회장님.
연락이라니?
나순영의 가족을 찾는 광고를 보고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.
그래? 관계는?
그건 밝히지 않았습니다. 젊은 남자 목소리였습니다.
젊은 남자? 이번에 내가 직접 만나보지.
네, 그 장소로 지금 가겠습니다. 우리 엄마를 잘 아는 사람이 대체 누구지? 어? 아저씨! 어?